삶은 때때로 우리를 감당하기 어려운 순간으로 몰아넣습니다. 고통과 시련 앞에서 무너지는 사람도 있지만 그 속에서 의미를 발견하고 다시 일어서는 사람도 있습니다. 같은 상황에서도 누군가는 절망하고 또 누군가는 희망을 찾는 차이, 그것을 결정짓는 것은 주어진 환경이 아니라 그 환경을 바라보는 우리의 태도입니다. 인간에게서 모든 것을 빼앗을 수 있어도 단 한 가지, 자신의 태도를 선택할 자유만큼은 빼앗을 수 없다. 빅터 프랭클. 여러분 안녕하세요. 긍정의 에너지를 충전하는 드림에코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오늘은 인간이 극한의 상황에서도 어떻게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있는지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오늘의 책 한 구절은 죽음의 수용소에서 빅터 프랭클의 저서입니다. 빅터 프랭클은 오스트리아 빈에서 태어나 빈 대학에서 의학박사와 철학박사 학위를 받았습니다. 그는 프로이트의 정신분석과 아들러의 개인심리학에 이은 정신요법 제삼학파라고 불리는 로고테라피를 창시한 인물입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당시 아우슈비츠 수용소에서 수감된 그는 극한의 고통 속에서도 인간이 어떻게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있는지를 직접 경험하며 이를 토대로 의미치료라는 치료법을 발전시켰습니다. 이 책은 단순한 회고록이 아니라 삶이 우리에게 어떤 질문을 던지든 결국 그 질문에 어떻게 대답할지는 우리가 결정한다는 프랭클의 철학에 담긴 깊은 성찰의 기록입니다. 죽음조차 희망으로 승화시킨 인간 존엄성의 승리. 죽음의 수용소에서가 전하는 핵심 메시지 세 가지를 공유합니다. 첫 번째, 환경이 아닌 태도가 삶을 결정한다. 수용소에서 모든 것을 빼앗긴 사람들 중에서도 희망을 잃지 않고 살아가는 이들이 있었습니다. 프랭클은 인간에게서 모든 것을 빼앗아도 자신의 태도를 선택할 자유만큼은 빼앗을 수 없다고 말합니다. 두 번째, 삶의 의미를 찾는 것이 인간의 가장 중요한 목표다. 우리는 흔히 고통을 피해야 한다고 생각하지만 프랭클은 오히려 그 고통 속에서 삶의 의미를 찾을 수 있다고 말합니다. 자신이 왜 살아야 하는지 이것을 아는 사람은 어떤 상황에서도 견뎌낼 수 있기 때문입니다. 세 번째, 인간은 어떤 상황에서도 선택할 수 있다. 수용소에서 하루하루는 비참했지만 그 속에서도 서로를 위로하고 작은 희망을 나누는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삶의 의미를 발견하는 순간 우리는 더 이상 환경의 희생자가 아니라 삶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오늘의 실천 과제입니다. 오늘 하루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에 어떤 의미가 있는가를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그리고 고통을 피하려 하기보다 그 속에서 배울 수 있는 점은 없는지 생각해 보는 거죠. 삶의 의미를 찾기 위해 오늘 하루 작은 목표를 세우고 실천해 보세요. 어떤 상황에서든 자신의 태도를 선택할 자유가 있다는 것, 그 사실을 떠올려 보며 하루를 보내보면 어떨까요? 우리는 순간순간의 선택을 통해 더 나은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긍정의 씨앗을 심는 드림에코를 시작하겠습니다. 꿈이 확언으로 메아리치다. 오늘은 어제보다 더 즐겁고 감사한 하루가 시작된다. 오늘도 내가 원하는 모든 선한 일을 이룬다. 나는 오늘도 한 걸음씩 성장하고 있다. 내 인생은 더 좋은 방향으로 흘러가고 있다. 나는 용기 있는 사람이다. 나는 부를 창조하는 사람이다. 나는 행복으로 가득 찬 삶을 살고 있다. 나는 긍정의 에너지를 가진 사람이다. 나는 모든 문제의 답을 찾을 수 있는 지혜와 힘이 있다. 나는 내 꿈에 더 가까워지고 있다. 나는 행동하는 리더이다. 나는 내가 다짐한 일은 반드시 해내는 사람이다. 나는 내 삶을 온전히 즐기고 있다. 나는 끌어당김의 법칙을 이해하고 실행하며 내 삶에 적용하고 있다. 나는 내가 원하는 것을 자연스럽게 끌어당기고 있다. 나는 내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사랑하고 존중한다. 나는 매일 좋은 습관으로 내 하루를 채워가고 있다. 나는 성공하기에 충분히 매력적이고 똑똑하며 사랑받을 만한 사람이다. 나는 건강한 몸과 마음으로 오늘 하루를 최선을 다해 살아간다. 모든 순간에 감사하며 모든 것에 고마움을 느낀다. 어떤 순간에도 나만의 의미를 찾는 멋진 하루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